네, 저는 오픈놀 대표 권인택이라고 합니다. 저는 블라인드 채용이라는 용어, 공정 채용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무적으로 어떻게 적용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앞에 세션이랑 맞을 것 같아서 회사가 어떻게 적용하는지의 파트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는 관점이 블라인드라는 말은 그 구직자의 정보를 없애야 된다고 라는 취지로 그걸 blinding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취지면, 그렇다면 그래서 그럼 어떻게 파악할 거야에 대해서 문제의 솔루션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접근했을 때 어떻게 저희가 해결을 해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의 포커싱도 이겁니다. 구직자가 봤을 때는 내가 자격증을 열심히 따야 돼, 내가 토익을 열심히 해야 돼, 내가 지금 관련한 어떤 파트들에 대한 경험을 쌓아야 돼가 왜 하는지에 대한 걸 봤을 때 이게 기업이랑 의미가 있을까? 근데 기업에 의미가 없는 걸 본인도 알지만 모두가 자기 개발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여기도 오히려 본질에 돌아가서 자기 개발을 세상이 다 말하고 있는데 언제부턴가 자기는 없고 개발만 하게 돼서, 그래서 자격증을 만들게 됐고, 네, 여러 가지 그 불안한 마음에 개발을 하게 됐는데, 자기를 표현하는 상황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진짜 자기 개발이 될 것 같아서 저희도 이렇게 표제어를 정했습니다. 입사 후에 배우겠다고? 네, 나중은 없다. 가면 엄청 까인다. 처음부터 갔을 때 가기 전에 이 직무에 맞는 내용들을 공부하는 게 진짜 블라인드 채용의 핵심이어야 된다로 좀 제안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는 2주간의 온라인 실무 인턴십입니다. 이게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도 교육의 IT 솔루션을 연계시킨 여러 통합교육 채용 솔루션을 만들다 보니까 본질을 좀 확인해 보게 되었고, 교육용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저도 예전엔 포스코 인사팀에 있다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 이 말이 여전히 사실 대기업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신입사원들이 4명 중에 1명이 높은 조기 퇴사율, 이게 통계조사를 계속해보면 18년, 19년, 20년 다 4명 중 1명이고요. 거의 4.3개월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이라 더 심해졌냐? 똑같습니다, 현재. 왜 이럴까요? 네. 애초부터 정형화된 간략 직무, 연봉 제공 이런 걸로는 그 기업에서 하는 일을 구직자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업들도 인사 담당자들도 똑같은 스펙이고 자소서가 아니라 저기 자소설이라고 써놨는데 다들 어필용 그 글을 쓰다 보니까 소설을 자기를 소개하실 수 있는 자소서를 쓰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력서도 효과적으로 걸러내지 못하는 상황에서 블라인드를 얘기하면 인사 담당자는 의미는 너무 어이가 없어 합니다. 안 그래도 이걸로 못 걸러내고 있는데 이걸 또 가리라고? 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니즈를 어떻게 좀 확인할까가 사실 문제의 접근이었습니다. 네. 저희 회사 비전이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주자가 회사 비전이다 보니까 예전부터 요즘 트렌드를 보면 저희는 예전에 일자리를 되게 정책적으로 많이 말을 했는데 언제부턴가 소상공인들에 대한 삶을 위해서 일거리라는 용어를 많이 쓰면서 gig economy라고 해서 네, 시간이 됐을 때 본인이 일하고 그 외에는 본인이 워라밸을 즐길 수 있는 상황들을 할 수 있는 일거리를 많이 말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저희는 다음 트렌드는 무조건 일 경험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게 맞는지에 대해서 경험을 먼저 하고 do first, run next라고 가야지 본인이 해볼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파트를 만들어 줌으로써 이게 자연스럽게 블라인드가 되더라도 이 기업에게 직무 적정이 맞다는 걸 알 수 있는 논리 구조가 만들어져야지 블라인드 채용의 핵심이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거는 이겁니다. 네, 스펙 학력 다 빼도 좋으니까 진짜 포 떼고 차 떼고 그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이 직무에 잘 맞느냐, 이게 저는 핵심이어야 된다고 봤고 기업한테 그래서 실무 과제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걸 온라인에서 2주 동안 수행을 해보고 수행을 해봤을 때 그 기업의 고성과자랑 이 분의 직무 역량에 대한 파트들을 서로 비교를 해보게 만듭니다. 이게 사실 첫 번째입니다. 네. 그 사이에 당연히 거의 90%는 사실은 기업 실무 프로젝트를 받으면 다 별로라 그럽니다. 네, 뭐 구직자가 아무것도 배운 것도 없이 그 과제를 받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오히려 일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고 거기서 교육을 시켜나가는 형식으로 해서 네, flywheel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해보니까 다 별로다 보니까 네, 이게 효과적으로 기업들한테 안착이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10%긴 하지만 사실은 7점 몇 프로로 나오긴 하는데요. 기업의 실무 과제를 줘봤는데 이게 2주 동안 한다고 뭐가 나오지 않거든요, 사실. 근데 생각보다 이 2주간의 신입들이 해왔던 게 그 기업의 5년 동안 못 풀었던 난제들인 경우들을 해결하는 경우가 꽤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즉, 아예 전혀 분야를 모르는 친구들이 본인이 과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파트들을 보면서 이게 긍정적인 효과도 있었음을 저희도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예시가 뭐 있냐 보면 이렇게 IT, 인터넷, 보건, 의료, 반도체부터 해서 사회적 기업, 사회복지, 생산, 제조, 농업 제품 다양하게 이게 확인이 될 수 있었었고, 보시는 것처럼 뭐 중고나라나 메딜이나 조아라처럼 집닥이나 이렇게 되게 어느 정도 잘 알려져 있고 큰 기업들도 당연히 과제를 제시해보고 그걸로 사람을 뽑고 있고, 네, 와디즈처럼 뭐 스타트업들도 이렇게 네, 과제를 제시해보면서 사람을 뽑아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역량 데이터들을 하나하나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제 4년간의 역량이 쌓이다 보니까 저희들도 비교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자체 데이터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뽑아보니까 저희도 좋은 사례들이 있냐라고 물으면 안 좋은 사례들 물으면 엄청 많고요. <laughs> 좋은 사례를 물으면 작은 기업이었지만 그 앱 다운로드 수가 네, 2만 몇천 명밖에 안 됐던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과제를 제안했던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3개월 동안에 네, 50만 다운로드를 한 번에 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지만 아이디어를 통해서 프로젝트 하는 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사례들도 있고, 이거는 기업한테도 의미가 있어야지 이 사업이, 이 프로젝트가 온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지만, 대부분은 구직자가 이런 경험을 통해서 사실은 네, 실제적으로 분위기를 바꿔나갈 수 있다고 보다 보니 이 사회적 분위기를 바꾸는 데 일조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저희는 데이터들을 통해서 이게 위에 보시는 것처럼 직군 직무 적합도는 빠르게 나옵니다. 사실 네, 이 기업의 프로젝트가 얼마나 잘했는지는 기업에서 바로 평가가 가능하거든요. 별로면 별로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는데, 이 역량 분포도는 역량 분석에 대한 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실제로 면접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AI로 다 해볼 수도 없고 모든 것들이 프로젝트로 할 수도 없는 것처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나눠 놓고 준비할 수 있는 파트들이 저희도 필요한 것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블라인드 채용 과정이나 이렇게 고용부에서 있는 데이터들을 보면서 저희도 많이 느끼지만, 네, 자격 요건이나 이런 파트들에서 블라인드로 해야 될 것들이 뭔가 공정하기 때문이 아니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서는 당연히 공정성이 되게 중요한 이슈겠지만 민간 기업인 저희한테서는 공정성보다 이게 직무 요건이 우리 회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느냐가 나타나야 된다고 보다 보니까 직무 경험에 대한 기술을 해볼 수 있는 것들로 저희는 가이드를 좀 바꿔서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폴리오라는 포트폴리오를 할 수 있게 본인들이 관심 분야가 어디에 있고 그 관심 분야를 꾸준히 쌓았던 것들을 여기에 기록을 하게 만듭니다. 그럼으로써 자기가 이 직무에 관심이 있어서 이걸 기록을 계속 해나갔었음을 어필할 수 있는 네, 채용 포트폴리오를 오폴리오라는 서비스를 만들어 놨고요.
네, 어쨌든 결과로에서 나오는 자격증보다는 과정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게 만들 수 있는 핵심이라고 봐서 애초부터 채용 서비스도 이런 형식으로 만들게 해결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면접들도 보면 저 2차 면접에 있는 파트가 사실 중요합니다. 연봉이 중요합니까? 복지가 중요합니까? 문화가 중요합니까? 비전이 중요합니까? 이 네 가지를 저희는 회사는 반드시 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다 만족하는 데는 애초부터 없기 때문에 내가 연봉이 중요하다 그러면 그 MZ세대들이 다 똑같이 MZ세대들이 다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 일 빡세게도 좋으니까 돈 많이 주실 수 있으면 저 연봉이 중요하다를 1순위로 두겠습니다 라고도 말을 합니다. 파이어족이라고 MZ세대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라고 얘기하지만 그것 또한 또 하나의 이데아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복지를 중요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 급여 중요하지 않아요. 연봉 낮춰도 좋으니까 워라밸을 보장해 주세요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는 복지, 연봉, 문화, 비전에 맞게 팀을 가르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급여가 중요한데, 네, 당연히 일이 빡셉니다. 야근 불사합니다. 대신에 네, 분기별로 급여가 상승할 수 있게 해서 1년에 4번 급여를 상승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회사 문화 중요한 데는 네, 회사의 팀에서 놀러가는 국리만 합니다. 뭔가 우리가 워크샵을 통해서 이것들을 더 할 수 있다면 지금 코로나인데 네, 서울 마리나 요트타워 가서 요트 좀 태워달래요. 네, 그렇지만 그게 어느 정도 고성과자랑 같이 평가를 해봤을 때 괜찮은 분들은 그렇게 문화를 하나씩 만들어 가다 보니까 팀마다 원만한 팀이 있고 전투적인 팀이 있고 변화 선도 팀이 있고 성과 지향 팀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팀 내에서 누군가는 서로 안 맞습니다. 이 친구는 오후 1시에 출근합니다. 그리고 새벽 내도록 일을 하다가 자기는 야밤형이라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즉, 근데 이게 같은 29살인 같은 20대인데도 불구하고 저 친구를 너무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는. 누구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이건 MZ세대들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람의 유형을 우리가 어떻게 팀화 시키느냐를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감히 사람을 다 평가할 수 없고 AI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 팀 내에서 그런 거를 솔루션화 시켜볼 수 없을까가 저 다음 문장입니다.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중요합니까? 효율적인 경영자가 중요합니까? 높은 급여 좀 이런 것들을 두 번째는 묻게 됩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효율적인 경영자를 1순위로 하는 데는 전 직장의 위에 상사나 경영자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 이런 파트들을 통해서 팀 내 수평적인 문화를 중시하는 곳과 수직적이더라도 네, 성과 지향을 하는 분들을 나눠서 거기에 맞게 팀을 구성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계속 시도를 하고 실험을 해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 팀이 지금 팀이 적어도 한 6, 7명은 있어야 팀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한 명에서 세 명인 팀도 있고 저 혼자 팀 할래요 하는 사람도 생겼고, 네, 저 다 별론 것 같아요. 저 혼자 해서 성과 낼 테니까 저 혼자 하게 해주세요 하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인원이 이제 90명 조금 안 되는데 이미 팀이 17팀이 넘게 생겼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만들자가 회사의 visionary다 보니까 그 팀에 맞게 팀과 문화랑 보상을 다 다르게 해보는 거에 저희도 집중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라인드 채용의 의미를 당연히 이 프로젝트 기반으로 이뤄냈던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실무 능력이 뒷받침됐는지의 여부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그 다음 얘기들이 본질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블라인드 채용이 공정성이라는 하나의 잣대가 아니라 기업한테 실제로 실무 역량을 얼마나 키워주느냐를 보면서 이렇게 한다면 사회 분위기가 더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스펙으로 인해 놓치고 있는 인재들을 진짜 네, 우리가 교육을 보면서 하는 이런 취지처럼 만들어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이런 전형 성과 이런 거는 내용 보시면 아는 뻔한, 예, 죄송합니다. 제가 써놓고 뻔하다고 말씀드리지만 뻔한 내용입니다. 네, 네, 당연히 조화로운 구성을 도모해야 되고, 네, 업무 적합도도 향상해야 되고 이 상황들을 하기 위해 하는 게 맞고, 저희는 그러기 위해 여러 AI나 데이터 마이닝들을 계속 해보면서 이게 맞을까? 우리가 하는 시도가 맞을까를 계속 검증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업의 프로젝트를 필수 역량 3가지, 특가산 역량 5가지, 가산 역량 5가지를 계속 마이닝을 시켜보고 있고, 네, 그걸 통해서 네, 진행을 합니다. 요게 그냥 최종적으로 보여드리고 마치면 될 것 같은데, 앞부분에 individual contributor가 있고 매니저급이 있고, 네, executive 그러니까 C level, 뭐 CEO, CFO처럼 네, C 레벨급이 있다고 치면 처음에 입사자가 매니저급으로 올라가려면 디벨롭 얼리라고 해서 저희가 이거를 좀 이렇게 일부러 블러 처리해 놓은 이유는 사실은 개인의 분들 거를 계속 저희가 네, 바꿔놓고 있는 상황이라, 네, 이 디벨롭 얼리라 보면 command skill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command skill은 생각보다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역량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희는 리더가 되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하세요, 이거 해라고 말하는 거를 싫어하거나 힘들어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고, 이거는 리더십 교육으로 안 되는 경우들도 직원들 사이에 많이 생기는 걸 확인하게 되어서 이 친구는 디벨롭 얼리, 즉 그 command skill은 빨리 개발할 수 있는 거라 매니저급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분이긴 합니다. 근데 요 밑에 보면 most likely weakness, 그러니까 이건 좀 약한 부분이라 교육으로 해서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를 계속 저희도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력을 관리하고 그 사람이 경험했던 것들을 계속 기록해 나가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사회 분위기를 바꾸면서 스펙, 학력, 어떤 그 의도를 넘어서서 기업한테 의도가 좋기 때문에 이걸 쓰는 그런 사회 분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네, 다음 솔루션으로 이런 파트들을 만들어 보고 있음을 좀 네, 공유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